수학대왕.
자, 오늘 배울 내용은 도함수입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미분계수를 배웠는데 미분계수는 어떤 걸 의미했어요? 어떤 x값에서 딱 x 한 점에서 생기는 접선의 기울기를 의미한다 그랬어요. 자, 오늘 배울 도함수는요. 자, fx는 x제곱이라는 이런 함수가 좀 있다고 합시다. 자, 그랬을 때 f'1을 계산하면 h가 0으로 갈 때 limit h분의 f의 1 플러스 h 마이너스 f2를 계산하면 나오는 게 미분계수예요. 즉 x는 1에서 접선의 기울기죠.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H가 0으로 가는 limit에서 1 플러스 h의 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이고요. 요거를 전개해서 h가 0으로 가는 limit에서 1 플러스 2h 플러스 h제곱 마이너스 1 나누기 h고 이렇게 사라지고 h로 약분을 해주면 h가 0으로 가는 limit에 2 플러스 h여서 h에 0을 넣으면 2라는 값이 나와요. f'1은 2라고 값이 나오죠. 하나만 더 해봅시다. f'2를 한번 계산해 볼게요. H가 0으로 가는 limit에서 h분의 f의 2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2고요. H가 0으로 가는 limit에서 4 플러스 4h 플러스 h제곱 마이너스 4 나누기 h여서 지워주고 약분해주면 이렇게 limit 안에 지금 4 플러스 h가 들어가서 4가 나와요. 그런데 또 구하고 싶어요. f'3을. 그런데 우리가 1을 넣었을 때 2가 나왔고요. 2를 넣었을 때 4가 나왔어요. 그러면 혹시 3을 넣었을 때 6이 나오지 않을까요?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자, 6이 나오는지 한번 봅시다. H가 0으로 가는 limit에서 f의 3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3 나누기 h고요. 우리가 limit 안에 지금 분자에는 9 플러스 6h 플러스 h제곱 마이너스 9 나누기 h고 9 사라지고 약분해서 h를 0으로 보내면 6이 나와요. 예상했던 대로 6이 나왔네요. 우리가 어떻게 찾은 거예요? 어떤 x값에 대해 두 배가 미분계수 값으로 계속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이 관계를 이렇게 쓸 수 있지 않나요? F'x는 2x라고.
우리가 이렇게 미분계수 값을 항상 매번 구하는 게 아니라 어떤 함수로 구할 수가 있어요. 우리가 fx는 x제곱이라고 쓴 거를 원래 함수다 그래서 원함수라 그러고요. 원함수라 그러고 우리가 이렇게 어떤 규칙성을 보고 지금 찾아냈어요. 유도했다. 그래서 도함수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도함수를 구하는 방법을 먼저 배워보도록 할 거예요. 이렇게 우리가 하나씩 규칙성을 찾아서 도함수를 찾아주는 거는 아니고요. 미분계수를 구하는 방법과 똑같습니다. 자, 교재를 보면 미분 가능한 함수 y는 fx의 정의역의 각원소 x의 미분계수 f'x를 대응시키면 우리가 새로운 함수 f'x를 얻어낼 수 있는 거예요. 자, 이 f'x는 어떻게 구할 수 있다고 써 있어요? 델타 x가 0으로 가는 limit에서 델타 x분의, 자, 분자를 잘 보면 미분계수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f의 x 플러스 델타 x 마이너스 fx. 자, 우리가 x는 a에서 미분계수를 구했으면 f'-a는 어떻게 찾아줬어요? H가 0으로 가는 limit에 h분의 f의 a 플러스 h 마이너스 fa로 구했습니다. 여기에 a를 집어넣었죠. 여기 a를 집어넣고 여기 a를 집어넣고 우리가 f'x를 구할 때는요. 여기에다가 a가 아닌 그냥 x를 그대로 냅두고 x에 관한 식을 전개하는데 델타 x를 0으로 보내서 델타 x를 0으로 보내서 우리가 도함수를 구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델타 x가 아니라 여기를 어떤 똑같은 문자 h, 뭐 t 이렇게 똑같은 문자로 집어넣어서 구할 수도 있습니다. 꼭 델타 x일 필요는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도함수를 나타내는 기호로는 f'x, y' 요거를 많이 사용을 하고요. 우리가 미분을 영어로 하면 D로 시작하는 이런 derivative라는 용어가 있어요. 자, 여기서 D자를 따서요. 우리가 미분식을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D, dx, fx. 무슨 의미냐면 fx를 x에 관해 미분했다는 의미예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분수랑은 조금 달라요. 그래서 dx분의 d라고 읽지 않고요. ddx라고 읽는 분자부터 읽습니다. 분자 자리에 있는 거 먼저 읽는 거예요. 위에서부터 읽어서 ddx라고 읽습니다. ddx fx. 자, 요거 하나의 기호라고 보시면 되고요. 분수처럼 생긴 이유는 분수랑 비슷한 성질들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조금 나중에 배워보기로 하고 일단은 오늘은 얘가 x로 미분했다는 기호다. 이렇게만 조금 이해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fx를 y로 바꿔서 dy, dx 이렇게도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 표현들까지 지금 여기 써 있는 거예요.
자, 우리가 그래서 y는 fx에서 도함수 f'x를 구하는 과정을요, 우리는 x에 대하여 미분한다고 말합니다. X에 대하여 미분한다. 이렇게 바꿔주는 거를 미분한다 그래요. 자, 그리고 그렇게 계산하는 방법을 미분법이라고 합니다. 오늘 배울 내용 중 가장 중요한 내용이라고 할 수 있어요. 미분법. 우리가 이렇게 도함수의 정의도 알아야 되고요. 도함수의 정의로 계산할 수도 있어야 되고 미분법을 활용하여서 미분을 할 수도 있어야 됩니다. 자, 밑에 있는 내용들을 우리가 한번 다 짚었던 내용인데 그래도 한번 쭉 볼게요. 자, dy dx는 dy를 dx로 나눈다는 뜻이 아니에요. 분수가 아닙니다. Y를 x에 대하여 미분한다는 것을 나타내며 dy dx라고 읽습니다. 자, f는 x에 x는 a에서의 미분계수 f'a는요. f'x의 식에 x는 a를 대입한 거와 같아요. 자, 요거를 한번 설명을 해주면요. 우리가 f'3을 구하고 싶어요. f'3을 구하고 싶으면 여기다 안 쓰고 밑에다 쓸게요. 자, f'3을 구하고 싶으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미분계수의 정의를 이용하여서 이렇게 h분의 f의 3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3 요걸로 계산을 할 수도 있고요. 오늘 배운 f'(x를 먼저 구하고 거기다가 x는 3을 대입해서도 우리가 미분계수 값을 구할 수 있는 겁니다. 두 가지 방법이 존재하는 거예요. 자, 세 번째, 함수 fx의 도함수 f'(x를 구할 때 자, 델타 x 대신에 h를 사용하여 나타낼 수도 있다고 적혀 있네요. H뿐만 아니라 다른 문자도 가능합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fx는 x제곱의 도함수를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구해보라고 했어요. 자, 어떻게 구해요? f'x는 h가 0으로 가는 limit에서 h분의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로 구할 수가 있습니다. H가 0으로 가는 limit h분의 fx 플러스 h는 x 플러스 h의 제곱, fx는 x제곱이고요. 분자를 싹 계산을 해주면 x제곱 플러스 2hx 플러스 h제곱 마이너스 x제곱 나누기 h입니다. 그러면 x제곱 x제곱 사라지고 h로 약분해주면 h가 0으로 가는 limit에서 2x 플러스 h고요. H가 0으로 가니까 2x예요. 따라서 f'(x를 우리가 2x라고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걸 하나 구하면 어떤 f'3은 6이고요. f'-1은 마이너스 2고요. f'-10은 마이너스 20이고요. f' 루트 3은 2 루트 3입니다.
도함수를 한번 구하면 미분계수 값을 구하기가 정말 쉬워지죠. 우리가 이렇게 구할 수 있구나 라는 것까지 확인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넘어가겠습니다. 이번엔 함수 y는 x의 n제곱과 상수함수의 도함수라고 적혀 있네요. 우리가 수학2에서 배우는 미분적분은 다항함수에 관한 미분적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일단 다항함수를 본격적으로 미분하기 전에 이 fx는 x n제곱 미분하는 방법을 알아야 됩니다. 자, 요거를 미분할 건데 이거를 미분하면 f'x는 n의 x의 n-1제곱이 돼요. 자, 요게 조금 유도하는 과정이 조금 어려워 보일 수 있는데 제가 그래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f'x는요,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구한 거예요. H분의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x를 계산해서 유도를 한 겁니다. 자, 근데 지금 fx가 x의 n제곱이니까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X 플러스 h의 n제곱 마이너스 x의 n제곱. 그러면 h가 0으로 가는 limit에서 분자를 전개를 해줄 건데요. 자, x 플러스 h의 n제곱을 전개하면요. 얘가 지금 x 플러스 h가 n개 있는 거예요. 자, x 플러스 h가 n개 있는데요. 요거를 전개했을 때 x의 n제곱이 있고요. X의 n-1제곱 계수를 찾아줄 건데 x의 n-1제곱 계수를 찾아줄 건데 여기에는 뭐가 나오냐면, 자, 여기서 x를 뽑아요. 여기서 x를 뽑고요. 다 x를 뽑고 x, x, x 뽑고 딱 하나에서만 h를 뽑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앞에는 계수가 h가 오는데 이런 애들이 몇 종류 있는 거예요? n개 있는 겁니다. 왜냐? H 선택하는 거를 여기서 선택할 수도 있고요. 여기서 선택할 수도 있고, 자, 각각 다 h를 선택하는 경우가 있겠죠. 여기가 총 n개인데 그래서 h를 선택할 수 있는 경우가 n개입니다. 그래서 n까지 곱해줘서 nhx의 n-1제곱. 자, 그 뒤에는요. 우리가 이렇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플러스 뭐 어떤 n에 관한 숫자가 있고요. h제곱이 들어올 거예요. X의 n-2제곱. h 두 번 뽑았으면 x는 n-2번 뽑아야 되죠. 그렇게 쭉 갈 겁니다. 맨 마지막은 h의 n제곱이 되겠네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지금 마이너스 x n제곱을 했어요. 마이너스 x n제곱을 하면 얘네들이 사라집니다. 자, 그러면 이 내용을 지금 분자에다 써주면 n h x의 n-1제곱 플러스 1 n에 관한 계수가 하나 있고요.
h제곱 x의 n-2제곱 쭉 가서요. h n제곱까지 나옵니다. 자, 그러면 h로 나누면요. 이렇게 돼요. Nx의 n-1제곱 플러스 뭔가 계수가 있고 hx의 n-2제곱 쭉 가서요. H의 n-1제곱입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h가 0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h를 하나라도 가지면 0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뒷부분이 다 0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계수를 따로 계산하지 않은 거예요. 왜죠? 어차피 0이 되는 부분이니까. 우리가 계수가 중요하지 않아요. 여기부터는 계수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남은 게 뭐가 나와요? Nx의 n-1제곱이에요. 자, 제가 이 과정을 꼭 알아야 된다고 생각해서 설명을 드린 게 아니라요. 우리가 이 공식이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구했다는 거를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설명을 드린 거예요. 얘가 이렇게 되는 과정이 갑자기 이 공식이 뭐야 하지 마시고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했구나. 우리가 배운 내용 가지고 유도를 한 거구나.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그래서 이 fx는 xn제곱을 미분해서 f'x는 n의 x의 n-1제곱이 된다는 이 내용을 가지고 계속 미분을 해줄 겁니다. 자, 1번은 제가 별표를 하나 달아두도록 할게요. 자, 2번은 fx는 x를 미분하면 자, 1번 공식을 그대로 쓰는 거예요. 지금 x의 1제곱이죠. 그러면 지수에 있는 1이 앞으로 오고요. 그리고 x의 0제곱이 돼요. 자, x의 0제곱은 뭐예요? 1이죠. 그래서 그냥 1이 됩니다. 자, 3번은 fx는 상수항일 때인데요. 이렇게 상수항만 있을 때는 미분하면 0이 됩니다. 자, 이 내용 가지고 우리가 미분을 계속 한다 그랬어요. 자, 여기서는 두 함수 fx, gx가 미분 가능할 때 성립하는 성질들을 볼 건데요. cfx면 어떤 함수 fx에 숫자 c를 곱해 놓은 거예요. 실수 c를 곱해 놓으면 c는 그대로 냅두고 fx만 미분해서 f'x라고 써주면 되고요. Fx 플러스 gx를 미분하면 우리가 f'x와 g'x를 더해주면 됩니다. 각각 미분해서 더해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 fx-gx를 미분하면요. f'x랑 g'x를 빼주면 돼요. 각각 미분해서 빼주면 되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지금 연습을 해볼 건데 x5제곱 플러스 x를 미분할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앞에서 x의 n제곱을 미분하면 n의 x의 n-1제곱이 된다고 배웠어요.
지수 n이 계수로 오고요. 지수에서 숫자 하나를 빼서 n-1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x5제곱을 미분하면 뭐가 되는지 우리는 알아요. 지수에 있는 5를 계수로 써주고 x에 지수에서 1을 뺀 4가 돼요. 자, x를 미분하면 우리가 그냥 1이 되는 걸 알고 있어요. 지수가 1이기 때문에 지수 1이 앞으로 오고요. x의 0제곱이니까 x0제곱이 사라져서 1만 남습니다. 자, 그러면 x5제곱 플러스 x를 미분하면 각각 미분한 걸 더해준 거랑 같은 거예요. 우리가 요거를 배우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만약에 x1제곱 앞에 계수가 3이에요. 그러면 여기다가 그냥 3을 곱해주면 되죠. 실수배는 똑같이 유지되니까. 자, 그럼 여기에 만약 2가 있었어요. 그럼 여기도 그냥 이렇게 2를 곱해서 최종적으로 10x 4제곱 플러스 3이라고 계산을 해주면 되는 겁니다. 자, 하나만 더 해볼게요. Fx가 2x의 제곱 마이너스 5x 플러스 1이에요. 자, 이거를 미분한 f'x를 계산을 하면 우리가 x의 제곱이니까 미분하면 x제곱은 2x가 되고요. 마이너스 5 곱하기 x를 미분하면 1입니다. 플러스 1은 상수항이라 사라져요. 그래서 4x 마이너스 5가 f'x로 우리가 계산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개념 예제 풀어보도록 할게요. Fx가 x3제곱 플러스 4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로 주어져 있고요. 이거에 도함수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f'x를 바로 계산을 해보면 x3제곱이니까 지수 3이 계수로 오고요. 3x제곱입니다. 플러스 4 곱하기 x제곱을 미분하면 2x 마이너스 2 곱하기 x를 미분하면 1, 그리고 뒤에 있는 플러스 1은 사라져요. 그래서 3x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2라고 우리가 계산을 해주면 됩니다. 자, 여기서 하나만 더 해보고 갈게요. 우리가 이렇게 f'x를 구하면요. 미분계수 값을 구하기가 정말 쉬운 거예요. f'1은 뭐예요? 그냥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되는 거죠. 3 플러스 8 마이너스 2, 9. 자, 그럼 f'0은 뭐예요? 0을 대입했을 때 나오는 0 더하기 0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죠. f' 마이너스 2를 구해야 돼요. 그러면 3 곱하기 마이너스 2를 제곱하면 4 플러스 8 곱하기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니까 12 마이너스 16 마이너스 2죠. 그럼 몇이에요? 마이너스 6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도함수를 구하면요. 그거에 따른 미분계수를 구하기도 정말 쉬워지는 겁니다. 이러기 위해 우리가 도함수를 구해주는 거예요. 일일이 미분계수를 구하는 게 아니라 도함수를 구하고 대입해서 미분계수를 구하는 게 훨씬 쉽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앞에서 어떤 전개된 다항함수를 미분하는 방법을 배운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전개되어 있지 않고 어떤 곱으로 표현되어 있는 그런 함수를 미분하는 방법을 배워볼 건데, 이렇게 fx와 gx를 미분하면요, f'x gx 플러스 fx g'x를 더해주면 됩니다. 자, 우리가 이것도 유도를 하기 위해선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공식을 유도를 할 수 있는데 한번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번 시간에 하지는 않을게요. 자, fx, gx를 미분하면 f를 미분한 거와 g는 그대로 유지를 하고요. 또 f를 그대로 쓴 거와 이번에 gx를 미분합니다. 요거를 더해주는 거예요. 만약에 세 개를 미분하면요, 번갈아 가면서 하나씩 미분을 하는 겁니다. F만 미분한 거 나머지 그대로, G만 미분한 거 나머지 그대로, H만 미분한 거 나머지 그대로. 자, 그러면 우리가 개념 예제 풀면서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자, fx는 x제곱 플러스 1에 2x 마이너스 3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어떤 x제곱 플러스 1과 2x 마이너스 3으로 곱해져 있는데, 자, 제가 얘를 동그라미라고 해놓고 얘를 세모라고 써볼게요. 그러면 우리가 f'x를 미분하면요, 번갈아가며 미분을 해주는 겁니다. 동그란 거 미분해주고 세모는 그대로, 동그란 거 냅두고 세모 미분하고, 이렇게 번갈아가며 미분해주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x제곱 플러스 1을 미분하면 2x, 뒤에 있는 2x 마이너스 3은 그대로. 자, 여기는 x제곱 플러스 1이고 뒤에 있는 2x 마이너스 3을 미분하면 2입니다. 그래서 싹 전개를 해주고요. 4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2x의 제곱 플러스 2입니다. 그러면 6x의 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2가 우리가 f'x로 구할 수가 있는 거예요. 물론 이렇게 미분 안 하고 주어진 x제곱 플러스 1에 2x 마이너스 3을 전개해서 미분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이렇게도 미분할 수 있는 방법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에서 배운 내용들이 많아요. 되게 중요한 내용들이고요. 우리가 다항함수를 미분하는 방법을 배웠어요. 그래서 어떤 x는 3, x는 5 이런 한 점에서 미분하는 미분 계수값을 구하는 방법이 아닌 fx를 통째로 미분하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나온 결과를 뭐라 그래요? 도함수라고 하죠. 우리가 이 도함수를 구하는 방법을 배웠고요. 자, 우리가 배운 내용을 꼭 복습하면서 개념 예제에서 적용하는 연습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